사드 배치와 관련해 중국이 한국 관광을 금지하는 등 보복이 노골화되면서 지역 경제에도 심각한 타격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당장 의료관광객 감소와 한중 국제여객선 운항 등 중국 관광객 유치를 위한 대전과 충남의 핵심 전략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최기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전의 한 대형병원 국제검진센터. 숙박과 건강검진을 결합한 300~400만 원대 해외 의료관광 패키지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만 2,000명이 넘는 중국 관광객이 이용할 정도로 호응이 높지만 사드 배치 문제가 불거진 이달 초 벌써 한 팀이 예약을 취소했습니다.
중국 고객분들은 주로 4월부터 건강검진이 많습니다. 그래서 큰 변화는 없지만 사드 문제로 저희 병원도 대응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드 배치 문제는 이제가 태동하기 시작한 대전 지역 의료관광 전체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우려됩니다. 당장 다음 달로 예정된 중국 지역 설명회도 진행 여부를 고심 중이지만 지역 의료관광 시장의 3분의 1을 중국 관광객이 차지하고 있어 사태 장기화를 고심하고 있습니다. 충남 서산 대산항과 중국 산둥성을 잇는 국제여객선 사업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충남도는 올 상반기에 2만 톤급 여객선을 취항해 올해에만 중국 관광객 6만 명을 유치하겠다는 전략이었지만 중국의 단체 관광 상품 판매 중단 조치에 대폭 수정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특히 도는 중국 기업 7곳과 각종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 경제적 보복이 관광에서 인적 교류 그리고 무역 등으로 확대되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중국 관련 동향을 예의 주시하고 있고요. 중국 무역 의존도를 낮춰 수출 시장을 다변화하기 위해 중소기업에 대한 마케팅 지원을 강화하려 합니다.
대전과 충남은 자매결연이나 우호 협력 관계를 맺은 중국 지자체들과 긴밀한 관계를 활용하는 등 우회로를 찾고 있지만 아직까지 뚜렷한 대응책이 없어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기영입니다.